팔백육십팔 번입니다. 영환이가 약수터에 갔다 오는데 갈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걷고 십 분 동안 약수를 정성껏 받아서 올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어서 한 시간 반 걸렸습니다. 아유, 오래 걸렸다. 약수터로 가는 길보다 오는 길이 다른 길인가 보다. 오백 미터만큼 더 멀다고 할 때 영환이가 걸은 거리를 물어봤습니다. 영환이가 걸은 거리라는 건 뭐야? 갈 때 올 때 다 더하라는 거잖아. 그지? 갈 때도 걸었고 얘 올 때도 걸었거든. 그러니까 갈 때 거리랑 그리고 올 때 거리를 다 뭐하라? 더하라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그게 걸은 거리죠. 얘가 얼마나 많이 걸었겠어. 힘들었겠다. 걸은 거리는 뭐라고요? 걸은 거리는 갈 때 거리랑 올 때 거리를 더하라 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갈 때 거리를 엑스 킬로미터라고 잡고 올 때 거리를 와이 킬로미터라고 잡아주면 어떨까요? 음, 그러면 식을 세우면은 먼저 갈 때 시간, 갈 때 시간은 뭐야? 속력분의 거리, 갈 때의 속력분의 갈 때의 거리. 그래서 나는, 어, 사 킬로미터 per 시로 엑스 킬로미터만큼 갔다. 이게 갈 때 걸린 시간이고요. 갈 때 시간. 올 때 시간은 올 때의 속력 삼분의 올 때의 거리 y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. 삼분의 y. 올 때 시간은 다른 길로 왔으니까 y 거리를 삼 속력으로 왔다. 이게 올 때 시간이잖아요. 근데 중간에 우리가 십 분 동안 또 약수를 받아요. 근데 여기다가 십을 쓸 수 없는 게 얘가 시간으로 그리고 킬로미터로 통일하는 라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얘도 시간으로 바꿔줍니다. 육십 중에 십이니까 약분하면은 육분의 일 시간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육분의 일 시간을 적어주셔야 돼요. 이거는 뭐야? 약수 받은 시간, 약수 시간 이렇게 다 더해주셔야 되겠죠? 요거를 다 통틀어 들어 다 더해가지고 가고 받고 오는 거지. 그랬더니 한 시간 반이 걸렸대요. 그럼 한 시간 반도 시속으로 만들어줘야 되겠죠? 시간으로? 그래서 일과 육십분의 삼십, 즉 일과 이분의 일 시간입니다. 일과 이분의 일 시간은 이분의 삼 시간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다가 이분의 삼 시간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 더해서 총 걸린 시간을 적어봤고, 두 번째, 가는 길보다 응? 오는 길이 오백 미터만큼 더 멀다. 그럼 오는 거리, 이게 더 멀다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y가 x, 갈대 거리보다 오백 미터만큼 더 멀다. 그래서 여기도 오백을 더하면 안 돼요. 또. 왜냐면은 지금 우리가 킬로미터로 하기로 했잖아요. 속을 뻔했죠? 오백 미터도 바꿔줍니다. 자, 킬로미터로 바꿔주셔야 돼요. 오백 미터는 몇 킬로미터입니까? 영 점 오 킬로미터 아닙니까? 그래서 오백을 더하면 안 되고 영 점 오를 더해야 돼. 쪼잔하다.
y는 x 더하기 영 점 오, 이 두 개를 연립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의 식은 십이를 곱해주셔서 삼 엑스 더하기 이, 사 와이까지 하면 육, 삼, 십팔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 식은 y는 x 플러스 영 점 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y 대신에 x 플러스 영 점 오를 집어넣어 주니까 삼 엑스 더하기 이 더하기 네 배의 x 더하기 영 점 오는 십팔이 돼요. 삼 엑스 더하기 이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이, 그게 십팔이다. 그러면 칠 엑스는 십사니까 x가 이가 나옵니다. x가 이면은 y는 이 점 오가 되겠네요. 걸음걸이는 x 이하고 y 이 점 오하고 두 개를 더해 주셔야 돼요. 따라서 정답은 사 점 오 킬로미터 되겠습니다.